닥터셀케어. 18가지 펩타이드, 특허받은 microneedle로 특별하게. 단 1회만으로도 눈에 보이는 놀라운 효과. 셀케어가 특별한 이유 하나. 펩타이드는 단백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로 피부 트러블 개선, 콜라겐 합성, 주름 개선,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펩타이드 제품은 한두 가지의 펩타이드를 소량 첨가합니다. 하지만 셀케어는 무려 18가지! 셀케어는 자연에서 탄생한 펩타이드를 사용하여 안전합니다. 셀케어가 특별한 이유 둘. 펩타이드 외에 재생, 미백, 진정에 좋은 자연에서 유래한 모든 성분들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셀케어가 특별한 이유 셋. Microneedle, 0.3mm 작은 돌기들이 피부 표피를 자극하여 워터 타입의 저분자 에센스가 진피층까지 빠르게 흡수시켜줍니다. 깊숙이 침투된 펩타이드는 세포의 성장과 재생을 촉진시켜줍니다. 피부관리와 몸건강까지 셀케어가 케어해드릴게요.